나는 지난 여름부터 화천 예술텃밭에서 진행한 기후변화 레지던시에 참여했다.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들이 기후변화라는 주제로 작업을 하고 서로 공유하는 레지던시였다. 여름에 화천에서 자연의 존재를 느끼고 건강한 음식들을 먹고 기후변화와 예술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 화천에 있다가 서울로 돌아갈 때면 온몸에 좋은 에너지를 가득 받은 것 같았다. 기후변화에 대한 공부를 하다 보니 에너지라는 말을 자주 접하게 되었다. 석탄 에너지, 재생에너지와 같이 나와 멀게만 느껴지는 에너지라는 말과 내가 느낀 에너지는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 걸까? 에너지에 대해 리서치를 시작했다. 그러다 아주 당연하고도 이상한 사실을 만나게 되었다. 서울에서 살고 있는 나는 외국에서 수입된 화석연료로 다른 지역에서 생산한 전기를 소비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이야기였다. 나는 에너지가 없고 무기력하다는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이다. 에너지가 없는 나는 서울처럼 에너지를 소비하고 받기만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내가 화천에 머무는 동안 어떻게 나도 이곳에 에너지를 돌려줄 수 있을까? 화천이라는 지역을 더 알고 싶어졌다. 읍내에 나가 주민들을 만나고 인터뷰를 나눴다. 그러면서 화천에서의 나의 경험들을 바탕으로 에너지를 주고받는 과정에 대한 영화를 구상하기 시작했다. 함께 영화를 만드는 감독, 배우 친구들에게 도움을 청했다. 친구들은 흔쾌히 도와주겠다고 답했다. 그렇게 시나리오 쓰기를 시작했다. 서울에서 내려온 젊은 여성 작가 우연이 기후변화에 관한 소설 작업을 위해 주민 인터뷰를 하는 과정을 담는 이야기이다. 스텝 배우들과 화천에서 프리 작업을 진행했다. 읍내 가는 길가, 붕어섬 등 내가 다녔던 장소들을 함께 둘러보았다. 화천 주민이신 쌍둥이 할머니를 만나기도 했다. 생강을 다듬는 농사일을 도우며 사전 인터뷰를 했다. 우연히 내가 했던 것처럼 직접 인터뷰를 해보는 리허설도 진행했다.
다 이렇게 일일이 장갑 끼고 손으로 펴바르고 그래요.
그럼 처음에 화천에 오셨을 때 서울 생활을 완전 접으시고 화천으로 내려오신 건가요?
저는 처음엔 그랬어요. 그래갖고 따로 집 얻지 않고.
어,
밤에는 시나리오를 썼다. 시나리오를 끝까지 쓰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이다. 완성된 시나리오가 있어야 더 의미 있는 작업을 진행할 수 있다. 촬영일도 얼마 남지 않았다. 하지만 압박감 속에서 오히려 불안해지기만 할 뿐이었다. 나연과 함께 우울할 때 하는 요가 동작을 해보기도 했다. 글은 놀랍게도 한 줄도 나아가지 못했다. 낮에는 정신을 차리고 작업을 진행하려고 했다. 하지만 스태프들과 시나리오 회의를 하려고 하면 아무 말도 하지 못하다가 눈물만 터져나오곤 했다. 나도 이런 내가 너무 당황스러웠다.
너 화가 나서 두피가 빨개졌어, 하경아.
내가 쓰는 글이 너무 재미없고 부족하게 느껴져서 글을 이어서 쓸 수가 없었다. 무기력하고 우울한 주인공의 이야기를 또다시 하고 있는 것이 지겹고 그런 내가 싫었다.
사람에 대해 쓰려고 생각하려다가 갑자기 눈물이
친구들의 노동력을 착취하고 있는 것 같아 괴로웠다.
너무 미안해서 우는 거야? 왜?
그렇게 안 하려고 했는데.
아니야, 해도 돼. 결심했어? 할 수 있어?
서울 사람인 내가 화천의 실제 주민들의 이야기를 너무 단순하게 소비하지 않을까 두려웠다. 이렇게 돈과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하고 탄소를 배출할 만큼 나의 이야기가 정말 기후위기에 도움이 되는 작업일지 의심스러웠다. 글을 쓰려고 앉아있으면 수많은 강박들 속에 점점 빠져드는 것 같았다. 불안한 마음을 문구점에서 발견한 마법 해결책에 의지하기도 했다. 오늘은 시나리오를 끝까지 쓸 수 있을까요? 그렇게 쓰레기만 늘어갔다. 불안은 에너지를 소모한다.
자기 혐오에 빠지면 안 된다는 생각. 그 생각이 또 하나의 강박이 되었을지도 모른다. 나연은 지금 내가 헤매는 이 과정 자체를 영화로 만들어 보라고 했다. 지금 나는 무력감 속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지만 무기력에서 나아가 이 이야기를 완성하고 기후위기에 뭐라도 도움이 되고 싶다. 미래를 기대하며 살고 싶다. 사실 아직은 이런 마음을 내게서 발견하고 싶을 뿐이다. 촬영을 미뤘다.
촬영이 좋네.
이거 찍어도 돼요? 아니, 촬영하니까 치울까? 조금 그렇지 않아?
이게 나야.
예술텃밭 스튜디오 투. 하나로 완성된 그림을 배경으로 작가들의 인터뷰.
저는 집 옆에 무덤을 그렸는데 <clears throat> 죽음이 생각났어요. 수많은 죽음들이 생각나는데 음, 죽거나 죽이게 되는 세상이요.
씬 십칠 밤 데이 원 예술텃밭 야외. 우연은 혼자 담배를 피면서 핸드폰으로 글을 쓴다.
사실 네 앞에서 죽고 싶다는 말을 하는 내가 징그러워. 내 얘기는 정말 그만하는 게 좋겠어. 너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쓴 글을 보다가 지운다.
이렇게 고요할 때는 시간이 멈춘 것 같아요. 저는 사람들도 시간의 속도가 다 다른 것 같아요. 저는 뭐든 너무 오래 걸리는 사람이라 제 시간만 빨리 흐르는 것 같아요.
씬 이십이 데이 투 온라인 중간 발표 시간.
어, 그 화천의 북한강 강물이 서울 한강까지 이어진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그 서울에 살면서 전혀 생각해보지 못했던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서울이라는 곳이 어, 다른 지역에 엄청 의존해서 굴러가고 있는 곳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근데, 음, 근데도 서울 중심의 이야기들만 너무 많이 얘기되는 것 같았고요. 그래서 작업은 제가 어, 그 단편 소설을 쓰려고 하는데 아직 쓰려는 <laughs> 중이고, 어, 이제 제 이야기는 그만하고 싶고 화천 사람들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서울에서 살면서 너무 폭력적이라고 느낄 때가 많았어요.
음.
이게 사람 가득한 지하철에 실려서 이동할 때나 그렇게 간신히 벌어서 또 그걸 다 소비해야만 간신히 살 수 있잖아요.
음.
그런 환경을 좀 바꾸고 싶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다들 언젠간 서울에 집을 사는 게 목표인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이 좁은 땅에 몰려 사는 건 너무 이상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내 집이 없는 건 당연한 게 아닐까? 왜 이렇게까지 서울에 살아야 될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작가님 그거 아세요? 소설 이방인의 원래 제목이 이인이라고 번역해야 맞는 거래요.
음.
이인증이라는 게 현실에서 분리된 것 같이 느끼는 증상이라고 하거든요. 저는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기분을 느낀 적이 있어요. 현실이 꿈처럼 되게 낯설게 느껴지는 거예요.
서울에 돌아와 다시 시나리오 쓰기를 계속했다. 밤을 자주 샜지만 이번에도 스태프들과의 마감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
아,
괜찮아. 다들 네가 완성 못할 거라고 <laughs> 생각했을 거야.
내일이 마지막 날이 되면 어떡하지?
하경아, 나 안 할래. <laughs> 빨리 지금까지 쓴 거 보내고 사과, 사과문 같은 거 같이 올려, 지금.
난 가해자야.
일 차 사과문.
결국 사과문을 올리고 완성되지 않은 시나리오로 스태프들을 다시 만났다.
음, 그때 그 분석 신, 어, 걸로 얘기했을 때, 음,
시나리오 회의를 시작하자 역시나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입이 얼어붙었다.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생각하려 애쓰는 사이 시간이 흘렀다.
어, 신발 신을 때.
어, 어,
별거 아닌 질문 하나를 하는데 내게는 일, 이 분 같은 십 분, 이십 분이 흘렀다. 그동안 친구들은 이제 익숙해진 듯 나의 침묵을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었다.
어, 일단 그 신발신 할 때 뒤에서 우리가 막 막혔던 <laughs> 그 이유, 어, 문제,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는, 계속 그냥 어, 문제가 반복,
음. 신발이래.
강해졌네.
그러니까.
반, 문제가 계속 반복되고 있- 있는 건 너무 나도 느끼는데 어떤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지 도움을 좀.
목도하고. 음.
나는 너가 계속 그런 식으로 뭔가 해결하고 명확해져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시나리오가 이렇게 됐다고 생각하거든.
음,
정확히 그 문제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 그때 쓴 우리한테 보내준 그 시나리오의 뒷부분만 너가 더 써서 보내주면 되는 거였어.
응. 맞아.
그런데 갑자기 앞부분에 어떤 세밀한 디테일들은 바뀌었는데 대화는 또 그대로야.
맞아. 아, 진짜 딱 이거였어. 나도 너가 전에 보낸 시나리오가 여기만 바뀌면 된다고 생각했거든. 나 이 위에는 별로 불만이 없었어.
음,
음.
어.
음,
뭐 앞부분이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았겠지, 자기가 보기에.
음.
인물을 구체화해야 될 것 같고 더 뭔가 어떤 디테일들을 설명해야 될 것 같고 보여줘야, 너가 보여줘야 될 것 같다는 말을 되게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보여주기 위해서 자꾸 묘사를 하거든.
음, 음,
그 옛날 초고 때 했던 코멘트 기억나? 너가 애초에 엄청 막혀있을 때 내가 그냥 그런 거를 써보자고.
음.
그러니까 이게 명확하지 않고 너가 계속 이렇게 파편적으로 뭔가 이것도 중요한 것 같고 저것도 중요한 것 같고 뭐 또 가해자로서 뭔가 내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것 같고 막 이런 불안들이 나는 이 영화의 핵심이 되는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어느새 그런 것들이 사라지고 그냥 이 사람의 힘든 상황만 계속 보는 거야.
그 도망가고 싶어하는 마음만 계속 보는 거야. 근데 이거는 대화는 아니잖아. 그냥, 그냥 반복이지 사실은. 응. 왜 울어 갑자기? <laughs>
또르르.
휴지도 재활용하네.
그러니까 뭐가 명확하지 않아도 문제 해결하지 않아도 그냥 인물이 헤매는 과정만 잘 보여줘도 좋은 영화가 될 수 있거든. 그러니까 강박이 있어. 어쨌든 네가 정확하게 아는 뭔가를 써야, 써야 되고 그걸 자꾸 그, 그렇게 생각하니까 설명하게 되는 거야 사실은.
음.
나는 그래서 사실은 아예 처음부터 다시 썼으면 좋겠어. 시나리오를 다 버리고 그냥 너한테 진짜 중요한 게 뭔지를만 가지고.
암담해.
어쩔 수 없어.
강해졌다. 근데 언니 우는 방식이
<laughs> 오늘 방식.
확실히 달라. 어.
음.
그때는 이렇게 울잖아. 이렇게 울었잖아. 근데 지금은 <laughs> 감네.
어, 처음부터 다시 쓰고 싶어.
응.
그래.
그래. 애정을 갖고 써, 하경아. 그렇게 강박으로 쓰지 마. 더 이상해졌잖아, 시나리오가. <laughs> 쓰레기가 됐잖아, 갑자기. <laughs> 똥도 못 닦을 쓰레기가 됐잖아.
옛날처럼 울잖아. 옛날처럼 울게 됐잖아.
끝까지 좀 써봐.
네.
저번에도 그렇게 얘기했어.
아? 뭐라고?
저번에도 그렇게 얘기했으면.
우리는 할 수 있을 줄 알았어. 알았어.
맞아.
정말 할 수 있을까? 이 지난한 과정을 곁에서 함께한 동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다. 나처럼 영화를 만드는 여성 예술인으로서 이들의 생각이 궁금하기도 했다.
갑자기 너가 주연이야 라고 해가지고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뭐 단편이니까 사 회차 안에 끝나겠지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시나리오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죠.
이 정도로 무기력한
근데 얘는 처음에 여기를 어떻게 온 걸까? 그냥 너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아, 하경이는 희망을 찾아서 여기를 왔구나. 네 마음 안에는 되게 하고 싶고 되게 애쓰는 너가 있구나라고 난 느꼈거든.
물론 족같긴 한데 <laughs> 이 착취의 시간들이 그렇긴 한데 결국에 또 너 영화가 나오면 좋아하게 될 것 같아. 그 영화를. 이전에도 그랬듯이. <laughs>
나를 모르는 채로 세상에 던져져서 계속 나를 알아야 했기 때문에 그러느라 시간을 많이 썼던 것 같고, 이제는 뭐 얼추 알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는 그, 내, 내, 나에 대한 생각을 좀 멈춰도 되는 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 지는 정말 얼마 안 돼.
근데 많은 여성들이 그런 문제에 부딪힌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창작에만 몰두해서 막 돌진하는 게 아니라 자기 내부랑 너무 많이 싸워야 되는 과정들이 있는 거야. 자기가 하는 이 이야기가 맞는지에 대한 의심도 너무 많이 해야 되고. 근데 사실 너무 내가 사적인 이야기를 하나 막 이런 고민들이 든다는 것 자체가 되게 주류 서사에서 우리와 비슷한 위치에 어떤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에 반증이기도 해서. 그리고 결코 여자들이 자기 문제에만 골몰하지 않는다고 봐, 나는. 나만의 문제를 다루는 게 아니라 그 위치에 같이 있는 여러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이야기를 쌓는 거라고 생각해서 나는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음, 사실 잘 모르겠어. 내가 한 사람으로는 기후변화에 공부를 하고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쓰레기를 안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영화 만들 때.
현장에서 사실 더 비건인 척하거든? <laughs> 어, 그게 내가 비건인처럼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배우가 뭘 못 먹는다 이렇게 생기면 채식 지향을 하거나 비건인 스태프들이 배우가 못 먹는 음식 때문에 이걸 사니까 그럼 그 스태프도 이 밥을 주자. 약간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음.
아, 이게 어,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되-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일단 뭘 하고 있잖아. 일단 너 영화에 스텝으로 참여하고 있고. <laughs> 이게 되게 중요한 화두이고 막 절대 우리가 외면할 수 없는 진짜 당장 봉착한 어떤 문제잖아. 그래서 음, 기후변화에 대해서 공부하고 주변인들이랑 뭐 꼭 영화를 안 만들더라도 수다를 많이 떨고 이 그러니까 작은 눈덩이를 이렇게 굴리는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커다란 눈덩이를 만드는 것처럼 그런 서사들을 좀 쌓아야 되지 않나.
기후변화라는 게 뭔가, 어, 인생의 어떤 부분의 화두로 자리 잡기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영화를 찍게 되면 그게 첫 번째 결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리 걸음만 반복하고 전으로 돌아온 것 같은 나의 지난 육 개월은 무엇이었을까? 똥도 닦지 못하고 지구를 오염시킬 쓰레기들만 남겼을까? 무언가 하기 위해 떨고 울었으니 가만히 있었던 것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을까? 여전히 나는 자기 혐오와 수많은 강박들 속에 있다. 하지만 나는 이 영화를 완성하고 싶어졌고 지금 이 이야기가 끝나면 나는 다시 이야기를 시작할 것이다. 두렵지만 입을 열고 이야기를 계속 나눌 것이다. 그렇게 나를 살게 하는 일과 지구를 살게 하는 일이 결코 다르지 않다고 믿는다.